치매가 폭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노화 때문이죠. 뇌는 20세 이후 퇴화가 시작돼 65세에는 뇌 크기가 10%, 뇌해마는 20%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게다가 뇌 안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쌓이면서 치매 발병률까지 높아지게 되는데요. 결국 노화와 베타 아밀로이드 이 두 가지 이유로 치매 발병률 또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최근 한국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면서 치매 환자 수도 급증하고 있죠. 23년 기준 105만 명에서 2040년엔 무려 226만 명으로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치매는 노화가 첫 번째 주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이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피츠버그 의료센터에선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이 높은 사람이 치매 발병 위험도 무려 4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특히 뇌신경 과학자들은 다음 두 가지 유형의 음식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축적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포화지방이 많은 서구식 식단인데요. 대표적으로 마블링이 많은 소고기, 햄버거, 핫도그와 같은 포화지방이 높은 음식인데 실제 동물 실험에서도 포화지방이 높은 음식이 해마 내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40%나 증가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고지방 음식인데요. 대표적으로 삼겹살, 베이컨, 햄, 버터가 있는데 실제 동물 실험에서도 고지방 음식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50%나 증가시켰다고 하고요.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 효율은 무려 50%나 감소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노화와 베타 아밀로이드가 축적되면 어떤 전조 증상이 발생하게 될까요? 대표적으로 가장 먼저 단어나 전화번호가 잘 기억이 나지 않고요. 후각 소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계피, 초콜릿, 커피 등의 냄새를 구분하지 못하는 그룹에서 경도인지장애 발생 위험이 2배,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 위험은 무려 5배나 증가한 것이 확인됐는데요. 또한 베타 아밀로이드와 관련된 흥미로운 연구가 있는데 최근 미국 FDA로 승인을 받은 성분을 알츠하이머 환자에게 18개월 동안 투여한 결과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27% 감소했고요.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해당 항체 성분을 투여한 알츠하이머 환자의 21.3%에서 뇌부종과 뇌출혈이 관찰됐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해당 항체 성분의 연간 치료 비용이 무려 3,500만 원에 달했다는 겁니다. 즉 연구에서 알 수 있듯이 치매 관리는 뇌질환을 동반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고요. 연간 3,500만 원의 금액 부담이 있다는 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성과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집에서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즉 베타 아밀로이드와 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포스파티딜세린인데요.
먼저 포스파티딜세린은 뇌세포 보호 역할을 하는 필수 성분으로 신경 전달 물질 전달에 관여하는 뇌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성분인데요. 특히 국내 식약처에서 인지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성분이고요. 미국 FDA에서도 노인 인지능력 저하와 치매 위험성을 낮출 수 있는 표시를 허용하고 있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기억력 저하가 있는 노인 치매 환자 149명에게 3개월간 하루 300mg의 포스파티딜세린을 섭취시킨 결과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개선됐고요. 학습 인지력이 11%, 이름, 얼굴, 연계 기억력이 무려 46%나 향상됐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연구에선 학습 능력이 11.6년, 기억력이 13.9년 연장된 것을 확인했고요. 수많은 연구에서도 뇌청소부 역할을 수행하는 미세아교 세포를 도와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필수 아미노산인데요. 일본에서 발표한 SCI급 연구에선 필수 아미노산의 섭취가 알츠하이머 환자의 실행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실제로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은 36명 환자에게 28일 동안 필수 아미노산을 섭취시킨 결과 기억력, 작업력, 인지력 실행 기능이 향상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는 은행잎 추출물인데요. 은행잎 추출물은 국내 식약처에서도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죠. 실제 독일에서 경도에서 중증도 치매 환자 216명에게 24주간 은행잎 추출물을 섭취시킨 결과 이처럼 세 가지 항목 모두 개선을 보였다고 하고요. 이는 미국에서 수행한 다른 은행잎 추출물 연구 결과와도 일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총 세 가지 성분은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공급이 필요한 성분이고요. 큰 비용과 동반하는 질환 걱정 없이 꾸준히 챙길 수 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포스파티딜세린은 300mg을 섭취했을 때 위 연구와 같은 효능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조사한 논문을 바탕으로 한 가지 좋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경성 포스파티딜세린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포스파티딜세린, 필수 아미노산, 은행잎 추출물을 포함 총 7개의 유효 성분으로 황금 배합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30년 경력의 한의학 박사와 20년 경력의 제조 전문가가 참여해 성분과 배합을 모두 신경 쓴 제품이고요. 하루 두 알로 이 모든 걸 쉽게 챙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포스파티딜세린과 은행잎 추출물 1일 권장 섭취량 100% 섭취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은행잎 추출물의 1일 권장 섭취량인 150mg, 포스파티딜세린의 1일 권장 섭취량인 300mg이 가득 들어있고요. 특히 포스파티딜세린의 권장 섭취량인 300mg을 모두 채우기 위해선 대두를 하루에 15kg씩 섭취해야 하지만 이 제품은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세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제조 공정에서 생산된 제품이라는 건데요.
이 제품은 GMP, HACCP 인증을 받은 제조시설에서 생산되고 있고요. 품질 관리를 위해 소량만 생산해 관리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 더욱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직접 섭취해보니 알약으로 되어 있어 섭취하기에도 간편했고요. 목 넘김도 편해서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치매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